번째 투수 송진우 선수입니다.
투수 송진우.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다음 타자는 허잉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초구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2구째 멈춰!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1-2.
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5구 때립니다. 안타가 될 뻔했는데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6구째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떴습니다. 빗맞은 타구인데요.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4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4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9리 1개의 홈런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유격수 장종훈.
선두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리 2개의 홈런 3타 8회 초 선두 타자는 최정 선수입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시즌 3할 5푼 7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5번 타자 3루수 최정.
초구입니다. 밀어냅니다. 오른쪽 김태균이 처리합니다.
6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바라보면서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7번 타자.
7번 타자 등번호 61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투수가 잡아냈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는 이제 박정진 선수입니다.
투수 박정진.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회 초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포수.
시즌 4할 4푼 밀어냈고 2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9번 타자 좌익수 이강돈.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이강돈 선수입니다. 시즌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돌렸는데 내야 크게 벗어나질 않았습니다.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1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타석에 정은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주자 없는 상황. 잘 맞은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 2루 송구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한화이글스 투수
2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교체입니다. 투수 강재민.
한화의 네 번째 투수 강재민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깊었어요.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2-2가 됐습니다.
저 정도 투구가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자 쳤고 2루수 잡았습니다. 정근우가 처리합니다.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